하신 경험이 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정말 예쁜 인형이 걸어 들어오는 것 같은 예쁜 모습입니다.
네. 올해는 이제 문화대통령 서태지 씨랑
우리 또 대선배이신 김창완 씨, 그리고 서태지 씨와 또 콜라보를 해가지고 대성공을 이뤄내신 아이유 씨.
네, 네, 이렇게
아이유 씨 이렇게 혼자 계시니까
조금 오늘은 약간 냉~하게요. <laughs> 약간 좀 차가운 스타일로 뭐 머리를 또 짝짝 피기도 하고 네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
네, 도시의 차가운 여자, 잠실 체조 경기장을 찾은 차가운 여자 아이유.
네,
네, <laughs> 뭔가
네, 오늘 굉장히 좋은 무대를 준비했어요. 많은 분들과 함께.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아이유 씨였고요. 잠시 후에 멋진 무대 기대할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아이유 씨 들어가시고요.